네, 안녕하십니까. 넘버나인입니다. 저희 51 마명 법사가 저번 영상 이후로 마명이 52가 됐습니다. 이상하게 영상을 찍은 이후부터 뭐가 되게 잘 풀리는 것 같아요. 마명이 52가 됐고요. 51일 때랑 52일 때랑 차이가 큰가요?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이 캐릭터를 어제 이제 가족들끼리 여름 휴가를 갔다 와서 많이 못 돌렸습니다. 오늘은 거의 못 돌렸고 어제 켜놓고 갔더니 봉축 3장이나 먹어놨더라고, 얘가. 대신에 파템이 없어요. 시충석도 몇 장만 먹었고 층주문서 22개 합쳐서 30개 정도 먹어놨고, 어쨌든 봉축을 3장이나 먹어놔서 내가 안 봐야 뭔가 잘 되나? <laughs> 그런 마음도 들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많이 못 돌렸어요. 많이 못 돌렸는데 이유가 시충석이 없습니다. 시충석이. 제가 그때 저번 영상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다이아 버는 거 올인해가지고 그 장비 수정 상자를 샀단 말이죠. 그래서 살을 띄웠죠. 그 다음에 봉축이 팔려야 되는데 아니, 봉축이 안 팔려. 제가 그래도 올려놓은 게 꽤 많거든요. 이 신관의 지팡이는 아니라고 쳐도 나머지 되게 많이 올려놨어요. 봉축 3장에. 이게 안 팔려가지고 시충석을 못 사가지고 못 돌렸어요. 그러다가 아까 팔리라는 시충석은 안 팔리고 9층 주문서 이렇게 9원에 40장 팔았더니 누가 낼름 사갔길래 얼씨구나 하고 잽싸게 시충석 먹어서 지금 9시간 또 남아있네요. 층주문 되게 잘 나와요. 충줌 또 있는 거 다 팔았는데 또 8장 있죠? 10층도 팔아야 되죠? 여기 지금 팔고 판매 대기하고 있는 것들도 있죠?
되게 잘 나와요, 충주문. 근데 문제는 봉축도 안 나오고 파템도 안 나오고. 오늘 뭐 먹은지 공개하겠습니다. 오늘 득템 목록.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. 사슬갑옷? <laughs> 아까 잠깐 저기 용개 던져놨더니 사슬갑옷. 시충석 4개, 10층 1개, 9층 미쳤어 15개. 끝. <laughs> 끝. 봉축도 없고 파템도 없고 씁쓸하죠? 근데 사실 시간을 많이 못 돌려서 그래요. 이거는 오늘 뭐 지금 아유 왜 안 켜져 있냐? 오늘 몇 시간쯤 돌렸지? 한 10시간 정도 돌렸나요 이거? 그거밖에 못 돌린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지금 뭐 득템 목록이 굉장히 시원찮습니다. 그래도 뭐 에이 모르겠어요. 그냥 돌리는 거지 뭐. 그리고 저 처음으로 이게 떠봤어요. 이거 뭐야? 혈맹 새로 고침하니까 사냥을 하여 혈맹 공헌도를 획득하세요. 이게 또 끼려고 대박 이거 뭐야 막 행운상자 대박 대박 이러면서 열심히 사냥을 했는데 진짜 어처구니 없게도 안 오르는 거예요, 공헌도가. 뭐야 공헌도 왜 안 올라, 공헌도 뭐야 막 이러고 있는데 리스를 한번 해볼까? 리스를 안 해서 그런가? 해서 리스도 해보고 별짓을 다 했는데도 안 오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여기 막 전체창으로 물어봤죠. 여러분 안녕하세요, 왜 안 오르나요? 막. 참고로 지금 별 하나 달고 있거든요. 별 하나 달고 창피하게 막 물어봤어. 근데 답변을 아무도 안 해줘. 구걸했죠. 형님들 부탁드립니다. 왜 이게 안 오를까요? 저것도 되게 친절하신 분이 설명해 주셨습니다. 아인 충전하세요. <laughs> 그렇죠. 혈맹 공원 돌리려면 아인 있어야죠. 아인 없이 그냥 무아인 상태로 하니까 안 올랐지. 어쨌든 이거 한번 까볼게요. 이거 뭐 나올까요? 까보신 분 계세요? 여기 뭐 이렇게 막 나온대요. 각종 빨템들, 그 다음에 뭐 얘네들, 그 다음 증표, 오 코인, 명코 뭐 많이 나오네. 만개는 확정으로 주고요. 한번 까볼게요. 뭐가 나올까요? 또 좋은 거 나오는 거 아니야? 유튜브 찍을 때는 항상 뭐 잘 되더라고. 해볼게요. 하나, 아니, 3, 2, 1, 고! 오, 명코 14,000개.
원래 잘 나오나 다? 난 명코 되게 좋아하거든요. 좋아요. 이제 매마만 나오면 매마 배우면 됩니다. 허무하네. 뭔가 하나 딱 떨어졌으면 좋았을걸. 어쨌든 오늘 득템 목록은 되게 허접한 득템 목록이었고요. 제가 바로템 보니까 어떤 분이 마명 50, 아니 48짜리 법사가 9층 죽돌이를 하면 평균적으로 하루에 봉죽 6개 먹는데, 나는 뭐야? 나 왜 못 먹어? 나 왜 못 먹죠 나는? 아, 난 왜 못 먹는 거야? 그 사람 그렇게 먹는다는데 그 사람이 구라겠지? 왜냐면 저는 매일매일 먹는 목록을 올리고 있어요. 예, 안 올리는 날은 더 못 먹는 거겠지. 많이 먹었으면 영상을 켰겠지 내가. 그쵸? 사기꾼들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현실적인 9층 죽돌이 법사가 요렇다는 거 다시 한번 안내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계속 커가는 모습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 <laughs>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좋은 밤 보내세요. 끝.